이름은 정규분, 77, 사남매, 아들 둘, 딸 둘. 노래를 좋아했지.
음,
하고 싶었는데 못했고, 언제 뭐 혼자 댕기다 보니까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, 무슨 나가댕김이 뭐 남의 집 생활도 하고 어리서 작은 집에서 컸어요.
음, 음,
아버지 일찍 돌아가시고 그 가정이 엄청 부자였는데 그만 아버지 돌아가시니까 뭐 땅은 그냥 할아버지가 뭐 작은 집으로 다 주고, 뭐 추억이랄 거는 뭐 그냥 하도 고생스레 살았으니까 그냥 그렇고, 그냥 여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저희 동사무실 일도 댕겼고 댕기다가 그만 이제 여기 오고 60 하나인가 며칠 그만 일을 안 하고 또 이제 뭐 나가서 좀 들어오는. 또 이제 복지관에 오면서는 우울증도 그러다 보니 우울증도 있고 뭐 참 죽으려고도 몇 번 하고 그랬는데 그 복지관에서 많이 나아졌어요. 여기 오면서 취미생활, 그러니까 공부를 못했으니까 이제 한글 공부하고 또 노래하고 운동하고. 아, 뭐 글씨를 몰랐지 뭐.
글씨 학원 다니네.
그것도 혼자서 막 남의 일하면서 혼자서 이름짜리도 내 이름짜리도 한 거예요. 애들 보고 저 엄마한테 편지 쓰려니까 그것도 한 번 써주지. 그 다음에 하니까 뭐 이렇게 되고 그랬고 그게 아니고 온 거지 이제. 그러면서 막 남의 일하고 잘 남 자는 시간에 어른들한테 국어 저기 애들 국어책 빌려다가 좀 가르쳐 달라고. 그냥 여기 복지관 댕기고 이제 뭐 애들이 조금씩 주고 요 나라서 나오는 거 가지고 간신히 그냥 버티고 있죠. 뭐 무릎이 아프니까는 그러다 보니까 많이 써서 무릎이 아파서 수술하라는 것도 안 하고 못하고. 뭐 계획이라고 이제 뭐 나이도 있고 뭐 내 건강이고 애들 건강하게 그냥 별 탈 없고 그냥 남한테 뭐 피해 안 주고 그게 제일이죠 뭐.
그렇지.
애들 건강하고 아무 일 없으면 최고요. 아이고 애들 아프면 그만 뭐 내보다 더 해. 그냥 애들한테만 그거 하고 집중을 하고 살아가지고.
그런 거는 조금 뭐 잘하지는 못해요. 그냥 뭘 이래 좀 주고 이러는 거는 좋아하지.
지금도 저런 거 하는 것도 또 봉사정신으로 하지.
모두 다 잘하시는데 뭐 내가 뭐 피해만 주는 거지요, 뭐 저가. <laughs> 이 나라에서 참 지금은 잘하시는 거요. 너무 잘하는 거요. 그리고 옛날에는 그런 것도 없어요. 저 혼자 살 때 옆에서 쌀 한 대밖에 없었어요. 사람 키워도. 근데 지금은 뭐 혼자 있는 사람 도와주지. 뭐 참 먹을 거 갖다 주지. 엄청 나라에서 잘하는 거예요. 진짜 잘하는 거예요. 아주.